네, 오늘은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 새우탕. 어, 거의 어, 라면 먹을 때는 거의 새우탕 먹어요. 새우탕 아니면 튀김우동. 뭐 이거는 뭐 어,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사람 중에서 조금 나이 드신 분들, 그러니까 그 뭐 나이 들었다고 너무 많이 나이 들으신 분 말고 그냥 어, 젊은 나이 드신 분, 어, 그런 분들은 새우탕 좋아해요. 새우탕. 그리고 참치마요. 참치마요도 뭐 이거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여기 보시면 참치마요 천오백 원이에요. 오, 베이컨 참치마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어, 천사백 원. 지에스에서 천사백 원. 그리고 이거는 천오백 원. 그래서 이천구백 원. 한 끼입니다. 한 끼. 한 끼에 이천구백 원 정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뭐 한번 봅시다. 이제 그러면 이거를 어, 이렇게 하고 우리가 늘 하는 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빼고, 그리고 여기 옆에 빼고, 이렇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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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싸고 이렇게 해서 먹어요. 음, 한번 뒤집어 볼까요? 뭐 어떻게 생겼는가? 어, 그냥 밥, 밥이네요. 밥 있고, 어, 이쪽은, 이쪽이 아니네요. 이쪽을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오, 오, 여기에 뭐 깨하고 뭐 이런 게 있네요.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음, 이건 계란 같고, 노란 건 계란 같고, 여기 초록색은 뭐 야채 같고, 이 빨간 것도 당근 같고, 물에 불려서 좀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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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맛이라고 하는데 참치마요 베이컨. 음, 아직 안 먹었네요. 그냥 베이컨만 먹은 것 같고, 음, 참치 부분을 한번 먹어봅시다. 이렇게. 음, 참치 말고 마요 부분을 먹으니까 확실히 뭐 마요의 짭짤 맛이 올라와요. 이렇게 이것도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가 뭐 좀 꽤 됐는데 이렇게 이제 라이브식으로 이렇게 뭐 찍는 거를 한 지가 조금 밖에 안 됐어요. 그래도 열심히 찍, 찍으면서 어 이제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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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새우의 음, 새우탕 맛에 어, 새우탕만의 맛이 나요. 새우탕만의 맛. 이 맛을 전 좋아해요. 새우탕만의. 음. 이렇게 한번 찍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음, 역시 맛있어요. 기본이에요, 기본. 음, 짭짤함과 라면의 짠물. 음, 너무 좋네요. 역시 삼각김밥은 참치마요, 참치마요. 참치마요. 음, 참치마요. 정말 맛있습니다. 음, 어디 한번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음, 음. 이천구백 원이에요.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이고, 제가 엘지, 음, 지에스, 어, 지에스, 어, 할인받아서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뭐 이백구십 원 정도 할인받으면 이천칠백 원, 이천육백 원 정도 되겠죠. 그래갖고 이천육백 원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면 먹을 때, 어, 예, 한 개는 모자랄 것 같고 두 개 정도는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 개 정도도 배 채우는 데는 뭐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음, 음. 국물. 어, <coughs> 국물이 너무 칼칼해요. 맛있어요, 맛있어. <clears throat> 아, 어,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